우엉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엉을 칼로 긁으면서 껍질을 벗겨주세요. 그런 다음에 찬물에 담구어 준비해 주세요. 채를 요새 우엉은 굉장히 연해서 이때 우엉 비빔밥을 꼭 한번 해서 맛보세요. 이렇게 찬물에 담가주세요.
시중에 채 썰어서 파는 우엉을 사용하면 어떨까요?
그거로 해도 되긴 한데요. 그거는 이거보다 향이 덜해요. 맛도 훨씬 덜해요. 이게 정말 해놓으면 맛있어요.
물은 왜 끓이시는 거예요?
이거를 살콤 한번 데쳐야 돼요.
아, 우엉을 한번 데쳐요?
그래서 밥을 해야 돼요. 바로 생우엉을 하면 너무 향이 강해요.
네. 아,
그래서 살콤만 한번.
근데 좀 덜 깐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이게 껍질을 까고 나면 살짝 갈변이 일어나서 그래요. 껍질이 덜 깐 거 절대 아닙니다. 물이 막 끓고 있는데요. 이때 물에 담궈 놓은 우엉을 넣어서 한 소끔만 살짝 데쳐줄 거예요. 정말 살짝. 깨끗하죠? 이제 다 됐어요. 건지겠습니다.
아주 금방 하네요.
그럼요. 아주 금방. 쌀은 씻어서 불리지 않고요. 바로 그냥 밥을 해요. 저는. 밥물을 부어주세요. 근데 집집마다 이제 밥을 질게 다 드시는 분도 있고 좀 되게 드시는 분도 있잖아요. 식구들 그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물을 부으세요. 근데 우엉은 수분이 안 나와요. 그래서 굳이 물을 작게 부을 필요는 없어요. 그런 다음에 살짝 데친 우엉을 놓으세요. 밥솥에 앉히고 저희는 백미로 하겠습니다. 밥이 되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대파를 총총총총 썰어주세요. 이런 비빔밥에 들어가는 그 대파를 썰 때는요, 가늘게 썰어야 돼요. 얇게. 얇죠?
네.
간장보다 파가 좀 넉넉하게 들어가야 양념장이 맛있어요. 진간장, 국간장은 한 스푼 정도만 넣으세요. 통깨 수북히 넣으시고요. 고춧가루 한 스푼. 그래서 잘 섞어주세요.
다진 마늘 한 스푼, 그 다음에 참기름. 이렇게 양념장 해놓으면은 처음에는 좀 파가 많은 것 같잖아요. 근데 시간이 지나면 파가 싹 숨숙여서 가라앉고 국물이 많아져요. 그리고 양념장이 짜지가 않아요. 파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잡수세요. 이제 밥이 다 됐어요. 다 이렇게 섞어주세요. 우엉향이 싹 나는 게 정말 맛있겠죠?
네.
이렇게 양념에 비비면 돼요. 이게 정말 다른 어느 비빔밥보다도 맛있어요. 그리고 우엉 비빔밥은 요새가 제철이잖아요. 요새가 최고 맛있을 때예요. 향도 좋고 연하고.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다.
우엉이 진짜 다네요.
전 진짜 달고 향도 좋죠.
네, 부드러워요.
우엉도 많이 먹을 수 있고 정말 맛있어요.
양념장도 정말 맛있어요.
양념장은 제가 하는 방법으로 하면 아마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.
<laughs>
얼마나 맛있는지. 우엉 비빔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가을에 꼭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